다음 역함수 문제. 함수 fx가 x가 1보다 작을 때는 2x 플러스 3이고 x가 1 이상일 때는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9야. 자, 이런 함수 fx에 대하여 방정식, 이 방정식의 모든 실근의 곱을 구하시오 이랬어요. 자, 여기도 fx가 있고 여기도 fx가 있네. 이거 넘겨서 fx로 묶어야지. 잘 봐라, 이거 풀이. 얘 풀이는 이렇게 하는 거야. fx의 제곱 마이너스 fx 곱하기 f inverse x 는 0. 그럼 어때? fx로 묶어보면 fx 곱하기 fx 마이너스 f inverse x는 0 이러지. 얘를 둘이 곱해가지고 0이 되려면 얘가 0이든지, 예, 얘가 0이든지 얘가 0이든지 하면 되겠잖아. 그러니까 fx가 0이든지 또는 fx가 f inverse x랑 같든지. 자, 그래프 그려봐. 이제 이 함수 그래프 그려봐. 그래프가 y축이야. 어떻게 되냐? x가 1보다 작으면 2x 플러스 3이야. 그러니까 1, 2, 3, 여기 3 이렇게 지나고, 여기 y, 여기 x절편이 마이너스 2분의 3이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져. 이런 식으로 1 대입하면 뭐 나오냐면 5 나와. 5 5 됐니? 그 다음에 x가 1보다 크거나 같다 일 때는 기울기가 2분의 1인 직선 되지. 그래서 이런 직선이 되는 기울기가 2분의 1인 직선. 됐냐? 자, 얘의 역함수는 어떻게 구하니? 얘의 역함수는 봐봐. 얘가 0,3 지나니까 얘는 3,0을 지나는데 3,0을 지나. 0,3을 지나니까 얘는 1, 2, 3, 3,0 지난다. 그 다음에 또 1,5 지나지. 1,5 지나니까 5,1 지나. 여기까지. 응? 얘가 마이너스 2분의 3,0 지나니까 0, 마이너스 2분의 3 0, y절편이 마이너스 2분의 3인 이 점을 지나는 거야. x축과 이 점에서 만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아이고, 역함수가 이렇게 그려져. 이렇게. 됐냐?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얘가 기울기가 2분의 1이잖아. 얘는 기울기가 2인 직선. 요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자, 원래 이 역함수 안 그려도 돼. 안 그려도 돼. 원래 함수 fx와 역함수 f inverse x는 어디에서 만나게? Y는 x에서 만난다. 이거 역함수 안 그려도 돼. 봐봐, y는 x에서 만나는 거야. Y는 x. Y는 x. 만나라, 만나라. 이렇게 여기서 만나는 거야. Y는 x와. 그러니까 이거 그릴 필요 없었지, 아까 처음부터. Y는 x와의 교점을 구하면 되는 거야. 자, 봐봐. Fx와 f inverse x의 fx와 f inverse x가 같다의 해는 뭐야? Fx와 y는 x와의 교점의 x좌표야. 응? 그러니까 얘와 y는 x랑 만나는 때가 있는가? 넘겨보면 x는 마이너스 3 있네. 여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네. 마이너스 3. X좌표만 구하면 되니까. 또 얘랑 얘랑 얘가 또 x가 될 때가 있는가? 2분의 9는 2분의 1x. X는 9 나오네. 9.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가 뭐야? 이 점의 x좌표가 9인 거야. 9. 응? 그래서 얘의 해는 뭐야? 얘의 해는 x는 마이너스 3 또는 x는 9가 되는 거야. 얘의 해는 x는 마이너스 3 또는 x는 9 이렇게 돼요. 또 봐봐. 얘 fx는 0의 해는 뭐야? Fx가 언제 0이 되느냐? X축과 언제 만나냐? 마이너스 2분의 3일 때. 그래서 이거의 해는 x는 마이너스 2분의 3이야. 얘를 어쩌래? 모든 실근의 곱을 구하란다요. 곱 구해봐. 마이너스 2분의 3 곱하기 마이너스 3 곱하기 9 플러스 플러스 하면 2분의 81 이렇게 되네. 됐니?